오늘은 이제 대강절 몇 번째 주일이죠? 세 번째 주일입니다. 그리고 다음 주는 네 번째, 그리고 크리스마스 이브 때, 한국은 주로 크리스마스 날에 저희가 예배를 드리는데 이번엔 크리스마스 이브 때 저희가 예배를 마지막으로 드립니다. 물론 이제 연말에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저희가 세례 요한의 이야기를 쭉 살펴보려고 합니다. 단편 시리즈로 저번 주에 저희가 어떤 이야기를 나눴죠? 까먹으신 거 아니죠? 회개에 대해서 저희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렇죠? 기억나시죠? 갑자기? 그러면 오늘은 칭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에 이제 제가 PPT를 잘못 만들어서 회개가 숫자 회개가 됐지 그 고백의 회개가 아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 회개 기억하시고 또 오늘 예수님의 칭찬을 한번 또 들어보려고 합니다. 마태복음 11장 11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스크린에 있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더 크니라 라고 예수님께서 이제 세례 요한을 높이 평가하십니다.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 이 세례 요한보다 큰 자가 없다고 합니다. 즉 지상에서 이 세례 요한이 가장 으뜸이라고 어떻게 보면 강력하게 추천하고 그리고 칭찬하고 계십니다. 왜 세례 요한을 이렇게 칭찬하실까? 세례 요한은 이제 광야에서 외칩니다. 광야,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맨 땅입니다. 정말로 돌바닥, 풀이 거의 없고 물도 거의 없는 그 광야에서 사람을 만나면서 외칩니다. 주의 길을 예비하라. 그분의 길을 곧게 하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노라. 즉 예수님이 오실 것을 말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준비하라고 그리고 회개하라고 말씀을 전합니다. 많은 사람을 대상으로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것. 우리도 살아보면서 어떻게 보면은 주님의 길을 준비하는 자들이고, 그리고 우리도 물로 그리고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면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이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오기 이전에 그러한 일들을 담당하면서 그리고 회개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다시 돌아갈 수 있도록 이제 준비를 합니다. 회개, 무슨 뜻이었죠? 돌아감. 그렇죠? 돌아갔는데 어디로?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는 것.
회개는 단순히 우리가 순간적으로 그리고 단기적으로 그냥 아, 주님 죄송합니다, 제가 이러한 죄를 저질렀습니다 라고 순간적 회개를 의미만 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지속적인 과정의 회개가 우리 삶에 있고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그 뜻에 맞는 방향으로 계속해서 저희들이 맞춰 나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몇 주 전에 여러분께서 뉴스를 또한 보셨을 겁니다. 예전에는 먹을 것이 참 없어서 해외로부터 원조를 받은 대한민국이 이제는 스스로 개발을 해서 우주 발사체, 즉 인공위성을 이제 궤도에 올려놓습니다. 그러한 나라가 되니 얼마나 자랑스럽습니까? 자, 인공위성이 고도에 올라가서 그 특정 궤도를 계속 돌기 위해서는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정말 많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궤도를 유지하기 위해서도 지속적으로 에너지가 또한 필요합니다. 만약에 이 인공위성이 목적을 상실하고 그 궤도를 벗어나면 어떻게 됩니까? 우주로 나아가거나 또는 대부분 지구로 다시 중력에 의해서 떨어지게 됩니다. 즉 소멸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마치 하나님의 그 궤도의 안에 있다고 했을 때 우리가 지속적으로 그 궤도에 안착하기 위해서는 노력을 끊임없이 해야 되는 것처럼 우리들의 회개의 방향성도 다른 곳으로 빠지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만들고 창조하신 그 방향 그대로 계속해서 그 궤도를 진행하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삶의 목적이자 목표입니다. 오류를 계속 수정하고 이것이 내가 맞는 궤도인가, 또는 물론 충돌이 있을 때는 옆으로 잠시 비켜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잠시 뿡뿡 해가지고 옆으로 피하고 그리고 다시 뿡뿡 해서 이제 다시 돌아옵니다. 자, 그 궤도를 여러분께서도 계속해서 안착해서 지구로 떨어져서 소멸되지 않고 있는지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면서 우리의 믿음도 하나님의 방향에 맞게 계속해서 돌고 있는지 점검하시길 바랍니다. 자, 세례 요한이 이처럼 주님의 오실 길을 예비한다는 것은 단순히 종교적인 의식으로 멈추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에 의해서 각자의 목적과 그리고 달란트에 맞게 하나님의 궤도를 돌 수 있도록 죄를 씻는다는 것, 즉 회개한다는 것은 다시 그 방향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고백하는 모든 사람들이 이제는 생각과 마음과 모든 행동들이 이제 다시 또 하나님의 뜻에 맞게 새로워지는 전환의 사건이고 그거를 준비합니다.
이것이 바로 첫 번째로 세례 요한이 칭찬을 이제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이유입니다. 세례 요한은 분명히 자신의 목적과 그리고 자신의 자리를 정확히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자신을 찾아오면서 이제 신앙적인 답을 구합니다. 어떻게 어디로 가야 합니까? 우리가 스스로 이제 헷갈리면서 내가 누구인지 정체성의 혼란이 오는 사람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례 요한은 자기 자신을 스스로 메시아라고 칭하지도 않았고 착각하지 않았고, 그리고 군중들의 어떤 열광 속에서도 거만하거나 또는 자신의 능력 또는 자신의 것으로 오만한 생각을 가지고 나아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겸손한 마음으로 이러한 고백을 합니다. 요한복음 1장 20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그리고 23절에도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다 하니라. 즉 자신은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러나 주님을 기다리고 광야에서 소리치는 사람입니다 라고 자신의 주제를 올바르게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요한복음 3장 30절 보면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그는 흥해야 하며 나는 쇠해야 한다. 즉 나는 낮아지고 누가 높아지죠? 주님은 높아져야 합니다 라고 이제 고백을 합니다. 참 매우 겸손한 미덕을 지니고 있었죠. 정확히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누구인지 또 어떠한 사람으로 주님의 길을 예비해야 하는지 분명히 확실히 아는 사람입니다. 이처럼 우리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정체성을 분명하게 가진 사람들은 우리의 존재 자신을 분명히 또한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어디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지부터, 그리고 무엇을 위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그 방향성, 붙들고 있는지 우리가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장애물과 시련이 앞에 올 수 있을 때는 당연히 옆으로 잠깐 궤도를 벗어난 것처럼 비껴나갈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다시 그 올바른 자리에 돌아올 수 있도록, 그리고 확실히 주님의 빛을 향해서 우리가 해바라기처럼 빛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누구인지 스스로 아는 자는 바로 하나님의 자녀임을 칭함을 받고, 또한 이러한 스스로 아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들, 즉 이웃들을 함부로 대할 수도 없습니다.
나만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내 곁에 있는 이웃과 친구들, 가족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귀한 자녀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존재적 인식을 분명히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함부로 대할 수도 없습니다. 이 지점에서 그리스도의 정체성은 그 생각에 머물러 있지 않고 행동으로 또한 옮기는 자입니다. 그리고 삶을 통해서 그 정체성이 증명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로는 예수님을 믿는다 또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말로 고백할 수 있지만 우리들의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임을 증명하지 않으면 우리들의 말의 고백은 무엇이 되죠? 거짓 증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내가 가지고 있는 신념보다는 하나님께서 선택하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뜻을 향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를 데려다 보면서 정말 우리가 그리스도의 삶을 매일매일 닮아가고 있고 그리고 성숙하고 있는지 하나님과 그리고 이웃 간의 관계를 통해서 점검하고 존중하고 그리고 책임으로 나아가면서 사랑의 열매를 분명하게 맺어가야 합니다. 이 정체성이 분명한 신앙인은 결국 하나님 앞에서일 뿐만 아니라 이웃 안에서도 그리고 어떤 사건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 그리고 온전한 관계적 삶을 만들어내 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타인을 쉽게 비방할 때 분명히 있습니다. 아, 이 사람 이렇더라, 저 사람은 저렇더라 하면서 우리가 타인을 평가하는 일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단순히 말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정말로 그 한 사람, 한 존재를, 즉 하나님의 자녀들을 우리가 이제 존중하고 있는지, 또한 사랑으로 우리 삶 속에서 함께하고 있는지, 열매를 맺고 있는지 한번 또한 보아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의 정체성이 우리의 삶의 전체를 다스리지 못하고 있음을 우리가 비방을 통해서 그 모습을 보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비방을 하면서 타인의 마음을 쉽게 상하게 하는 것, 시험에 들게 하는 행동들, 그리고 우리들의 한 감정을, 분노를 주체하지 못해서 우리 스스로 무너뜨린 행동, 한 존재의 정체성이 흔들어지는 것은 결국 내 자신의 신앙뿐만 아니라 내 신앙의 고백뿐만 아니라 그 신앙의 공동체 모두를 흔들며 분열하고 어려운 방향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그러므로 성경에서 또한 이렇게 분명히 고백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4장 29절입니다. 에베소서 4장 29절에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라고 합니다. 즉 우리가 말을 한다는 것은 단순히 우리들의 더러운 입을 이제 내뱉는 것이 아니라 오직 덕을 세우고 선한 영향력을 우리들의 입을 통해서 듣는 자들에게 은혜가 되고 또한 감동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말, 감정의 단순한 배출 통로가 아니라 우리들의 신앙의 고백의 증거가 될 수 있는 도구이라는 사실. 순간의 표현, 이 한순간 한순간의 표현도 그리스도의 정체성이, 우리들의 그리스도의 정체성이 드러나는 증명의 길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말을 선택하든지 단어를 선택하든지 그리고 우리가 어떠한 믿음의 뿌리를 내리고 있는지 우리들의 말을 통해서 나타납니다. 오늘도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누군가를 무너뜨리는 도구로 사용할 수 있지만 반대로 예수님의 칭찬처럼 한 사람 한 존재를 세우고 격려하며 그리고 더 나아가 회복하고 살릴 수 있는 그 통로가 될 수 있다는 사실, 도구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을 깊이 높이 평하하신 이유는 그의 위대함이 유명세에 있지 않고 그 사람의 마음의 중심에 그리스도 예수 하나님을 마음을 중심으로 두었기 때문입니다. 즉 충실함 속에서 자신의 삶의 기준으로 삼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나아갔기 때문입니다. 그는 분명히 충분히 명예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안전하게도 생활할 수 있었습니다. 즉 오늘날로 표현을 하면은 요즘에 유튜브로 보잖아요. 그러면은 구독자가 막 이제 요즘에 10만 명, 100만 명 하잖아요. 그 당시 이제 이 세례 요한은 많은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던 사람입니다. 즉 팔로워를 많이 가지고 있던 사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보기 위해서 멀리서도 찾아오는 정말 유명한 사람이었습니다. 심지어 바리새인들이나 그리고 제사장들도 인정하고 함부로 하지 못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는 그 성공적인 삶 또는 명예로운 삶, 우리가 생각했을 때 그런 삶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삶을 선택했습니다. 조용하고 무난한 침묵 대신에 위험을 감수하더라도 올바른 또는 진실을 외침을 선택했습니다. 진실을 말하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다음 주에 이제 조금 더 나누겠지만 이제 세례 요한이 나중에는 헤롯 왕에 의해서 죽게 됩니다. 자신이 조금 더 말을 아끼고 또는 진실을 피하면서 생명을 연장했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진리 앞에서 타협을 절대 하지 않고 그 하나님의 진리를 그늘로 가리지도 않고 자신의 모든 삶이 오직 하나님을 향해서 그리고 찬양하기 위해서 주님의 길을 예비하기 위해서 곧은 길을 꿋꿋이 가다가 나중에는 처형당해 죽습니다.
자, 우리의 삶도 정말 세례 요한과 같이 어떤 불의를 우리가 보았을 때, 세상 속에서 정의롭지 못하는 사실을 우리가 보았을 때, 선하지 못하는 사실을 보았을 때 우리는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었는지, 아니면 그것을 조금이라도, 아주 조금이라도 우리가 고치려고, 그리고 외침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맞는 방향으로 이 세상을 변화시키려 했는지 우리의 마음을 돌아볼 때입니다. 우리는 정말 세상을 살아갈 때 무엇으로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그리고 진실을 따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지, 또는 우리가 조금 더 편안하고 안전한 삶, 그러면서 주님과 멀어지는 삶이라도 그 편안함에 안주하고 있는지 우리 스스로 돌아보아야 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진실을 말하면 분명히 관계가 불편해지는 것을 알고서 있으면 이제 침묵을 선택하는 순간들도 있습니다. 옳지 않다는 것을 알면서도 손해를 피하기 위해서 즉 고개를 돌릴 때도 있습니다. 신앙인으로 살아가기보다는 우리가 문제를 만들지 말아야지, 조금 더 이거 그냥 넘어가는 게 좋은 거야 라고 어떻게 보면 더 좋은 거라고 생각하고 그거를 선택할 때가 있습니다. 편안함을 택하는 삶은 때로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삶뿐만 아니라 이웃과 공동체 가운데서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신앙을 고백한 그 입으로서도 신앙인으로 살아가지 신뢰받지 못한 삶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신앙은 우리 마음 깊은 곳에 그냥 단순히 보관하는 것이 아닙니다. 매 순간, 그리고 매 순간뿐만 아니라 매 선택마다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그 선택을 통해서 드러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질문은 조금 간단하지 않습니다. 나는 안전하게 살아가고 있는가? 또는 나는 충실한가? 이 질문 앞에서 우리는 하나를 선택하게 됩니다. 사람의 평안을 지킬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진실을 붙들 것인가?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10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즉 우리가 누구를 좋게 하느냐를 고민할 때 하나님의 기쁨을 원하는지 아니면 내 사람의 기쁨을 원하는지 돌아보면서 우리가 정말 구해야 할 것은 하나님 앞에 충성된 자로 세례 요한처럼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가 선택의 방법입니다.
세례 요한처럼 자신은 쇠하고, 즉 줄어들고, 그리고 주목받는 자리 또는 안전한 곳 또는 자기 이름을 높일 기회를 내려놓는 그 자입니다. 즉 겸손을 통해서 나아가는 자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 세상적인 관점에 보면서 아이고 이런 미련한 사람, 왜 그런 걸 선택해, 왜 그런 고난을 선택하고 그렇게 살아가, 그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분명히. 그러나 그가 사약해지고 줄어들고 나약해짐을 통해서 주님의 길은 오히려 더욱더 분명해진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높은 칭찬으로 기히 보신 그 충실함을 기억하면서 그것은 줄어듦을 이제 말하는 것이지만, 우리가 그 단순히 줄어든다는 것, 낮아진다는 것, 겸손한다는 것을 이제 혹시 씨간장 아시나요? 간장을 보면은 간장이 줄어들지만 줄어들수록 그 귀함이 어떻게 되죠? 더 높아집니다. 그 씨간장의 가치가 정말 높아집니다. 그래서 몇백 년이 흐른 씨간장은 팔지도 못할 정도로 귀하게 쓰입니다. 우리가 낮아지고 줄어들고 적어지지만 주님 앞에서는 더욱더 귀한 가치를 지니게 되는 것처럼 우리가 항상 돌아보면서 우리들 삶이 정말 주님 앞에서 정말 씨간장처럼 살아가고 있는지 스스로 되돌아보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마지막에 이러한 고백이 될 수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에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는 바울의 고백입니다. 죽음을 앞둔 바울의 고백입니다. 그의 고백은 패배자의 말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자신을 핍박하는 사람들에게 선포하는 자신의 믿음의 그 완주 성격을 지니고 있는 고백이고, 그리고 자신이 정말 선한 싸움을 싸우고 마지막 길을 마친다라는 표현으로, 믿음을 지킨다는 표현으로 이제 말을 합니다. 성서적으로 삶을 완성한다는 것은 누가 더 많이 벌고 이루고 그리고 성공하고 오래 사는가, 그러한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맡기신 그 목적에 맞게 우리가 끝까지 완주를 했는지, 그리고 그 길 끝까지 우리가 걸어가고 있는지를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을 칭찬으로 높이 평가하신 이유는 하나님 나라의 기준에서, 그 기준에서 마지막까지 완주를 하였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다시 한번 마태복음 11장 11절을 이야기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그러나 천국에서 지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이러한 말씀, 마지막까지도 비교하고 서열이 남아있지 않는 그 복음의 선언, 우리가 누가 높고 낮음을 보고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봐주시고 우리를 보는 그것, 우리가 마지막 결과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 또한 보다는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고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가 정말 동행하고 있는지, 우리가 그 과정 속에서는 열매를 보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또는 남들에게 드러나지 못하는 업적들도 수없이 많습니다. 그러나 오직 아시는 분은 있는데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모든 과정 속에서는 거짓도 없고 왜곡도 없이 살아낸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한 믿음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러나게 됩니다. 거짓으로 살면은 물론 결과가 좋으면은 모든 것이 다 용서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마지막 결과물이 아니라는 사실. 자, 시편 92편 14절에 성경은 분명히 이렇게 고백합니다. 늙어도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정정하니. 즉 나이가 우리가 들어서 활동을 멈추지 않는다. 노년이 쇠하는 그 시기가 아니라 더 뿌리가 깊어지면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진액과 같이 풍부한 그 귀한 엑기스처럼 진해지면서 나아가는 것. 계속해서 말하지만 그 간장 비유처럼 우리가 지날수록 그리스도의 향기가 그리고 그리스도의 그 순도가 더 깊어지는 시간입니다. 남들이 볼 때는 우리들의 마음과 우리들의 육체가 말수가 적어질 수는 있지만 오히려 그러면서 주님과 더 대화하는 시간을 통해서 그 관계의 깊이는 더욱 깊어집니다. 우리의 육체의 걸음은 점점점 느려질 수 있지만 우리의 영적인 믿음은 오히려 무쇠 다리처럼 단단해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의 살아가는 삶의 완성의 단계입니다. 요한 이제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을 통해서 그러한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오늘 우리 모두에게 조용히 건네시는 그리고 따뜻하게 건네시는 칭찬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도 내일도 저희들이 눈과 같이 어떠한 험난한 날씨 가운데서도 한 걸음 한 걸음 비록 그 육체의 발걸음 무거워질 수 있지만 우리들의 믿음에 대한 그 발걸음은 변함없이 하나님을 향해서 꿋꿋이 걸어갈 수 있는 저와 그리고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